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잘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동심의 세계를 돌아가서 오늘 해볼 타워는 바로 토이스토리!
토이스토리 타워!
우!
유후!
자, 그래서 오늘은 동심의 세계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토이스토리 다 좋아하시나요?
이 친구 그 외계인이잖아요.
우리 외계인 친구들 반가워요.
이 외계인 친구들의 이 트레이드색, 이 초록색과 파란색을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토이스토리 올라가면서 많은 캐릭터들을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 동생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했죠, 아빠?
네. 누구 좋아하죠?
바로 우디!
우디!
우디를 좋아했죠.
유후!
여기네요, 가운데.
자, 가운데 녹색. 자, 뒤에 있는 친구 따라오겠죠? 자, 우리 사랑이 덕에 따라옵니다.
냐냐냐냐냐냐. 슈.
자, 여러분은 다 보셨나요? 애니메이션?
저는 4까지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마지막이 너무 슬프더라고요.
아우. 저기 포크 있다, 포크. 포키?
포키, 포키!
포키.
안녕!
안녕, 포키.
짱.
자, 올라갑니다.
제가 아까 포키한테 가서 이 스프링들을 얻어왔습니다.
자, 파란색과 빨간색 스프링을 얻어서 왔죠.
짠! 짠! 요렇게. 이거 빨간색 빨리 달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도 시작하기 전에 스프링 받고, 네, 올라오세요.
이렇게. <laughs> 올라가세요. 오케이.
올라갑니다. Go go!
쭉쭉쭉.
자, 근데 타워가 좀 높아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보이세요? 와, 엄청 길어요.
오,
여기 이렇게 대관람차 꺼면 어떡해, 여기.
대관람차.
미안해! 빨리 밟고 갈게.
반가워, 우리 친구들.
안녕!
좋아요. 피는 닳지 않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우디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슉슉.
우디, 우디.
안녕. 우디, 우디.
자, 우디 만나고 싶은데요. 자, 우디 맞죠?
우디 맞지? 우디 맞지? 우디 맞아. 그래, 우디.
오케이. 자, 갑니다.
이게 우디 아니야? 그치?
오, 우디!
얘 우디잖아.
반가워요, 우디!
맞지? 얘 우디야, 우디.
우디!
안녕!
반가워요, 우디!
여기 승리가 이거 진짜 집에 인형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바닥에다가 승리 이름 막 써놨는데, 여기.
좋아요. 자, <laughs> 올라갑니다. 자, 우디 만났고요.
오케이.
오, 오!
오.
잠시 후에는 우디를 또 만나겠네요.
냉.
자, 조심조심. 자, 오늘은 사랑이가 토이스토리 타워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토이스토리. 얍.
자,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냥 가면 되나요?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자, 셋 중에 하나.
이게 근데 되게 색깔이 푸딩 색깔 같다.
자, 과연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요? 오른쪽!
오른쪽이고요.
아, 좋아요.
얍.
오른쪽. 올라갑니다.
오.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돌아갔네요. 돌아가는 회전판 타고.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갑니다. 잘, 점프!
슝슝슝. 슝슝슝.
좋아요. 하나, 둘, 셋, 점프.
이렇게 점프 잘해서 가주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디 색깔이에요. 지금 우디 바지하고 셔츠 색깔이에요. 지금 색깔이 노란색하고.
근데 이게 잘못 보면 약간 푸딩 색깔 같기도 합니다.
그쵸? <laughs> 자, 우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디 밟고 갑니다.
자, 모든 캐릭터들이 다 나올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빨리 보고 싶네요.
자, 모든 캐릭터들.
아, 맞아. 버즈도 있었어.
아, 버즈!
버즈. 승리가 우디보다 버즈를 좀 더 좋아했던 것 같기는 해요.
자, 버즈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버즈, 그래, 버즈. 아, 버즈. 맞아, 버즈.
자, 우리 토이스토리 친구들. 자, 만나볼게요, 여러분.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버즈 보고 싶었다, 진짜. 버즈가 너무 보고 싶긴 하다, 진짜.
버즈, 버즈.
버즈, 버즈.
자, 지금 일단은 우디 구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디.
네.
그쵸?
네.
자, 버즈, 뭐, 제시, 많아요.
많죠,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자, 빠바바밤.
빰빰 빠밤 빰 빰 빠밤 빰.
자, 일단 우리 우디 주인공이죠. 네, 우디 메인 캐릭터 우디.
네. 토이스토리의 주인공이죠. 저는 어렸을 때 토이스토리 봐가지고 진짜 제 장난감들도 움직이는 줄 알고 밤을 이렇게 안 자고 움직이는지 봤는데 안 움직이더라고요.
네. <laughs> 자, 지금은 우디.
<clears throat> 아, 그래, 우디, 우디!
아, 나왔습니다. 버즈 나왔어. 버즈.
아, 그래, 버즈!
아, 써 있잖아요.
승리가 버즈를 좋아했어요.
버즈, 버즈.
안녕.
반가워요.
왜냐면 약간 이게 이 친구가 되게 조정을 잘하잖아요. 약간 드론같이. 그래서 승리가 더 좋아했었습니다.
자, 버즈 라이트 이어, 버즈 라이트 이어.
아, 그래! 버즈라이트이어. 아, 너무 그립네.
자, 역시 색깔이 버즈 색깔입니다. 그렇죠? 자, 조심조심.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자, 그래도 에너지 많이 줄지 않고 있습니다. 자, 아, 저 믿고 동그라미가 표시된 곳으로 가봐요 하셨습니다.
잠시만. 아, 진짜로?
진짜 믿고 가?
한번 가볼게요, 믿고.
믿고? 오케이, 갑니다. 아, 믿고 가래요. 믿고 가, 믿고 가. X 가면 태초마을로 갑니다.
진짜 믿으면 되겠는데? 오, 여러분 진짜 믿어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제작자님.
진짜 믿어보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오.
자, 지금 타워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빨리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투명길 있네, 투명길.
오케이, 빨리. 슝.
자, 우디 지났고요. 자, 버즈 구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 <coughs>
버즈 라이트 이어.
버즈, 버즈. 오, 잠시만.
자, 조심.
뭐야, 여기.
오, 왼쪽, 왼쪽, 왼쪽 아니야? 이쪽 길.
뭐야.
잠깐만.
아, 여기네.
야,
오, 안 보여가지고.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완전 안 보였어요. 완전 안 보였어요, 여러분.
대박이네요.
대박이네요. 자, 올라갑니다. 토이스토리 타워.
약간 되게 동심의 세계 같아서 이 점프맵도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조심. 네, 어렵진 않고 이게 캐릭터 만나는 재미죠. 자, 캐릭터 만나는 재미.
좋아요. 그 다음 친구는 누굴까? 제시?
자, 과연 제시일까요? 제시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제시가 그 우디 여자친구 아니야?
우디 여자친구, 우디 여자친구, 제시.
맞죠?
자, 갑니다.
야, 그 버즈, 그리고 버즈 여자친구가 약간 공주같이 생긴 애 아니었나?
오. 아, 버즈 여자친구?
아닌가?
우디 여자친구, 우디 여자친구.
아니, 우디 여자친구는 제시고, 그 버즈의 여자친구가 있는데, 버시요?
아, 제시. 버시.
아, 버즈, 버즈.
<laughs> 버즈.
버즈 여자친구.
강아지 생각납니까, 여러분? 강아지 슬링키도 있고.
아!
야!
아, 귀여워!
아이고, 우리, 자, 돼지 친구 이름이 뭐였을까?
얘 이름 뭐였지? 나 기억이 안 나.
보피?
보피?
뭐였지?
아, 맞아요. 이 친구 이름 햄이었어요. 햄.
햄이었습니다. 햄.
그래, 햄. 아, 맞아, 맞아.
자, 햄.
햄, 햄.
자, 우리 돼지 친구의 이름은 햄이었고요.
햄 너무 귀엽다. 혹시 돼지여서 햄인 거 아니에요?
귀엽네요. 저 조심. <laughs> 돼지여서 햄.
근데 우리 그 동심을 파괴하지 맙시다.
자, 올라갑니다. 쭉쭉쭉 왼쪽. 조심, 조심, 조심. 자, 여기.
쭉쭉쭉쭉. 오케이.
오케이. 자, 투명판 지나서 올라갑니다. 자, 토이스토리 햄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쭉쭉쭉쭉쭉쭉. 뚜두두두두.
자, 다음은 또 어떤 캐릭터가 나올까요? 궁금한데요. 조심, 조심.
스테이루.
자, 방심은 금물 항상.
오케이, 방심은 <coughs> 죄송, 죄송.
자, 조심, 조심. 피 조심하고. 네.
지금 피가 어느 정도죠?
아, 지금 피 많아요.
아직은 괜찮네요, 뭐.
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괜찮아요? 아, 자, 괜찮아요.
아, 맞네, 뭐. 별로 안 자는데요, 피가.
네. 자, 점프. 자, 올라갑니다.
점프.
아, 여기는, 아, 옆으로 가면 돼요.
뭐지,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죠?
길 있어요.
이렇게.
오, 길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좋아요.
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오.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점프, 점프!
자, 점프, 점프!
우리 햄 다음에는 어떤 친구일까요?
여러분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돌아갑니다. 자, 햄 다음에는, 아, 제시도 있고요.
아, 잠시만, 타이밍 놓쳤다! 아, 잠시만!
아, 조심하세요.
타이밍 놓쳤어요.
보니의 장난감 친구들도 있고, 더키와 버기, 개비, 개비.
그 감자 부부 이름이 뭐지?
많아요, 많아요. 감자 부부 이름이요. 네, 포테이토 헤드 부부입니다. 포테이토 헤드.
포테이토 헤드 부부.
자, 포테이토 머리, 헤드 머리, 감자 머리 부부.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네.
나 그 감자 부부 나왔으면 좋겠어.
자, 갑니다. 자, 감자 부부, 다음 감자 부부가 나올 거야. 괜찮아요? 피 괜찮아요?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빨라진다. 오!
자, 조심, 조심.
빨라져, 빨라져.
자, 햄 구간을 지나서, 자,
근데 이게 하나하나가 꽤 높네요.
아, 구간이 좀, 토이스토리!
어, 토이스토리!
와우!
대박, 대박.
자, 토이스토리입니다. 토이스토리.
이런 깨알 디테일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한 구간 구간이 상당히 지금 좀 높아요. 그쵸? 자, 핑크 부분, 핑크 밟아야 됩니다. 핑크.
요렇게.
좋아요. 올라왔습니다.
얘 이름 슬링크?
체크포인트! 슬링키!
아, 슬링키.
슬링키!
슬링키 스프링 강아지.
스프링 강아지 슬링키!
아, 너무 귀엽네.
자, 슬링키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 회오리 조심하고요.
회오리다, 회오리.
회오리!
또 내가 회오리 하면은 엄청 잘하지.
자, 이거 다음에 네가 말하는 포테이토 헤드 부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포테이토 감자? 포테이토 감자 나오면 좋겠어.
포테이토 헤드 부부.
헤드 부부, 그래.
자, 쭉쭉 올라가야지만 됩니다. 한 구간 구간이 높아요.
빨리 보고 싶어.
쭉 빨리 올라가야 볼 수 있어요.
빨리 올라와 볼게요.
자, 좋아요, 좋아.
어? 어떻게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머리 밟고.
잠깐만, 미안해!
자, 머리 밟고. 슬링키! 슬링키!
슬링키! 미안해!
미안해, 슬링키!
내가 널 밟아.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귀엽다!
<laughs> 캐릭터!
뭐야, 캐릭터.
귀가 생겼습니다.
야, 뭐야!
귀가.
뭐야, 너무 귀엽잖아!
아, 귀 생겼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아, 그럼 이제 막 감자 뽑으면 이제 막 내 몸이 감자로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요. 감자를 변한 거 얼굴만 사랑이에요.
아, <laughs> 귀엽겠다.
네. 자, 조심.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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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너무 얇아. 빼빼로다, 빼빼로.
자, 빼빼로 구간 지나서 갑니다.
근데 이런 깨알 디테일 너무 좋다.
그쵸? 디테일 좋게 나와 있어요. 조심. 글로 못 올라가요.
오,
자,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슝.
자, 올라갑니다. 자, 슬링키 구간을 지나서 다음은 어떤 캐릭터일까요?
뭐야?
잠깐만요. 떨어졌다면 왼쪽 비밀길로. 아, 왼쪽에 투명길이 있어요.
그냥 이쪽으로 가시죠.
아, 투명길이 바로 있고요. 자, 올라갑니다. 조심, 조심, 조심.
슝슝슝.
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한번 볼까요?
네. 자, 오!
오! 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엉이 같은 친구가 있었나요?
부엉이에요? 부엉이?
자, 어떤 친구일까요?
어떻게 밖으로 나왔어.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태초거든요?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태초 마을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태초는 그래도 안 되니까.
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조심, 조심. 다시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다시 들어왔어요. 여러분, 천천히 한번 도전해보세요. 토이스토리 타워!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게 포테이토 부분은 아니, 뭐야, 저 친구.
올라갑니다. 네. 잠깐만, 저기 나오고 있는데 저 친구 누구지?
쟤 뭐지?
잠깐만. 이 친구의 이름은?
저 처음 보는데?
잠깐만, 부엉이 같이 생겼는데, 잠깐만, 이 친구가 누군가?
얘 뭐야?
잠깐만요. 이 친구 누굽니까? 이 친구.
얘 뭐지? 나 왜 처음 보는 것 같지? 그냥 한번 일단 올라올게요.
잠깐만, 저 친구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그니까 저 친구 이름 뭐지?
자, 여러분, 저 친구의 이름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오, 누구지?
저 친구 누굴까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궁금함.
네. 아, 제시 왜 안 나옵니까?
그니까 우리 우디의 여자친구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안 나오고 있어.
제시. 아, 제시 나와야 되는데 제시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색깔이 내 생각에 그 토이스토리 그거 색깔이다.
토이스토리 핵심 색깔.
핵심 색깔?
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자, 밖으로 갈 건지 안으로 갈 건지.
자, 아, 어디로 갈까요? 자, 밖으로 한번 갈까요?
밖으로 갈까요? 네.
좋아요. 밖으로 갑니다. 자, 도전. 밖으로는 지름길입니까?
지름길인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여기.
근데 이제 떨어지면 이제 바로 태초기 때문에 조심해서 좀 더 신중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면 태초 마을이에요. 조심, 조심, 조심. 자, 한번 밖에서 한번 타워 위 높이를 한번 볼까요?
이제 두 칸, 한 칸 남았어, 한 칸.
아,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다 왔어요, 이제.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자, 신중하게.
와, 씨, 너무 어렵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와, 와!
오케이!
야, 위에가 누굴까?
아,
뭐야, 승리가 좋아하겠네? 선풍기 같은데?
자, <laughs> 선풍기가, 조심!
이런 친구가 있었어, 근데?
저 부엉이 친구 같은데, 이 친구의 이름이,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네요. 자, 빨간색과 파란색, 노란색, 저 친구, 부엉이 같은 친구.
트레이드 마크 색깔이다, 진짜.
저 친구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 자, 토이스토리 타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저 친구 보면 볼수록 좀 귀엽긴 하다.
그래요. 그냥, 시계 같기도 하고, 부엉이 같기도 하고.
들고 다니고 싶다, 들고 다니고 싶다.
자, 여기는
제신, 아! 부부다, 부부!
나왔습니다. 부부 나왔습니다.
근데 일로 가면 되겠지?
잠깐만. 아, 이겁니까? 이 길이에요. 자, 포테이토 헤드 부부, 포테이토.
포테이토! 부부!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머리가 이게 모자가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요.
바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포테이토 헤드 부부 만났습니다. 포테이토 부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쭉쭉 갑니다. 쭉쭉 가요. 자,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 왔어요.
아, 나 저 부부가 너무 좋아.
자, 여기서 조심, 조심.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얍.
좋아요. 자, 뭐 회오리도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딱 동심세계 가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는 타워예요.
자, 동심세계. 자, 여러분 한번 올라와 보세요. 토이스토리 타워.
재밌습니다.
자, 이제 한
아주 그냥 very good이에요.
두 칸 정도밖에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가봅시다.
자, 올라갈까요? 오케이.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태초거든요.
올라갈게요.
오늘 사요나라 하고 싶다.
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에?
사요나라 하고 싶다.
자, 그럼 일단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사요나라를 하려면요, 여러분 일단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자, 조심.
슝, 오.
오. 자, 또 바깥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자, 조심.
냐냐냐냐. 아, 끝 아니야, 이거?
아, 피 괜찮아요? 피 괜찮아요?
오, 끝났어!
아!
오, 뭐야! 우디! 아, 잠깐 보고 싶은데, 우디 제대로.
우디! 우디, 우디, 우디 어딨니?
아, 오늘. 안녕!
우디야!
얼굴을 제대로 못 봤어.
자, 뒤에서 뭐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잠깐만, OX.
잠깐만.
자, 마지막 퀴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퀴즈.
아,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죽으면은.
잠깐만요.
아, 제작자님 마지막까지.
잠깐만, 스톱! 자, 토이스토리 점프맵은 재미있다, 재미없다?
아, 당연히 재밌었죠.
재미있죠? 잠깐만! 들어갔나? 어우, 나 놀랬어. 어우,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뒤를 한번 볼까요? 뒤를 한번 보여주세요. 타워.
오, 아주 길고 길었던.
오. 자, 드디어 토이스토리
근데 이제 여기서 점프 잘못했다가 떨어져. 아, 여기서 재밌게 떨어져 볼까?
점프맵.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기는 왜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저기서 우디 보이네.
우디 보이네요. 우디 안녕.
안녕! 자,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오늘은 사랑이가 토이스토리 타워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오랜만에 재미있게 동심의 세계로 돌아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보세요. 그럼 사랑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제시를 못 만나서 아쉬워요.
그러니까 우디의 여자친구. 아, 까비.